500년 하루같이 덧없이 흘러간 세월, 낯선 땅 먼 길 포로로 끌려간 님이시여, 우리에게 문화유산으로 선비정신 남기시고 세월의 꽃망울 맺은 일본 유교 비조 강항, 아 영원토록 길이 남을 조선의 선비여, 일본 유교의 비조 순강하. 7세에 맹자한질 8세에 강목 이루고 낯선 땅 먼 길 끌려가 간양동 남기셨네. 우리들은 조선 선비 정신 인성으로 기억하고 문화의 꽃망울 맺은 명치유신 효시 강항, 아 영원토록 길이 남을 조선의 선비여, 일본 유교의 비조 순강하.
강항.
예, 강항 선생님께서 임진왜란 때 일본에 끌려갔는데 너무 학식이 훌륭해서 일본 그 무사들이 스승으로 모셨답니다. 그런데 이 강항 선생님이 바로 이 영광분이시랍니다. 그래서 이 영광의 강항로도 있고 강항사당도 있고, 그러니까 우리 영광분들은 강항 선생님을 우리 영광의 훌륭한, 저 광주 가면 충장로 있죠. 거기가 충장로 김동녕 장군 그 거리에 가서 충장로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김동녕 장군보다 더욱더, 김동녕 장군은 칼로서 우리 조국을 지켰지만은 강항 선생님은 붓으로서 일본 무사들을 꺾은 아주 훌륭한 분이십니다. 그런 분이 있다는 것을 꼭 자녀 손지들에게 알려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